Haeoreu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차 한잔의 도란도담 시간입니다. 자, 여기 뭐 밤인데 흰색 차 뒤로 뭐 좀 휘황찬란하죠, 그죠? 예, 불을 막 밝혀놓고 있습니다. 자, 이 집들이 뭐하는 집들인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
횟집인가?
아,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 여기 희정이네.
희정이네.
<laughs> 예, 희정이네. 저기 뭐 알록달록하게 해놨는데 저기 들어가시면은 뭐냐? 횟집 되시겠습니다. 횟집.
아, 진짜 횟집이다.
예, 예, 횟집.
횟집이다.
우리 Haeoreum님이 딱 맞추셨는데 일 층, 이 층 그렇습니다.
음.
뭐, 예, 그 옆집도 그렇네. 저, 저, 저기도 희정이네인가? 아무튼 여기 뭐 영도, 부산 영도 중리 해변, 예, 있는 횟집들이 되겠습니다.
아, 조개구이 뭐 이런 거 해주네.
예, 예. 제가 저 한, 한 삼십 년 전에 여기 와서 마지막으로 이 먹었을 때는 어, 이런 게 없었거든요. 없었고 그냥 여기 뭐 자갈 깔려 있고, 어, 다 이제 포, 포장마차 비슷하게 이제 해서 거의 개방된 상태로 가게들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건물들이 들어서 있네요.
음.
뭐 도로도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이거 없었습니다. 없었어. 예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요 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의 마지막 밤이 깊어가고 있는데, 예,
아, 그렇군요. 이월의 마지막 밤이구나. <laughs>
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아홉 시 사십사 분. 이 뭐 시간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저희들이 있는 장소가 요렇습니다.
음,
예, 아홉 시 사십사 분. 요 밑에 감지해변 산책로 있죠. 요 또 오른쪽에는 태종대 다누비 열차.
음,
저, 저기는 이제 태종대 공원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, 요 감지해변 산책로, 예, 여기 감지해변 산책로 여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
음.
아무튼 요 뒤쪽은 바다고 그렇습니다. 뒤쪽은 바다고, 뭐, 뭐, 어, 대충 주변 스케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오늘 드릴 말씀은 드디어 과학이, 과학이 무아를 증명하는 뭐 요런 지금 지경에 이르지 않았나. 요 과학적으로 무아를 증명하는 거야. 예, 우리 저 이 바람의 검객님은 너무 과학적으로 빠지지 마세요, 이게 경고를 하시던데, 예, 뭐 그래도 뭐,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바람의 건강님이 좋아하시겠네.
왜냐? 과학이 드디어 불교의 무아를 증명하게 되었다니까요, 이게. 그 지난 꼭지에도 제가 말씀드린 양자의식, 우리의 의식이라는 게 이게 어떤 양자의 흐름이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두뇌의 시냅스 안에 있는 그 미세소관, 이, 아, 하여튼 뭐 그 안에 있는 건지 그 미세소관 자체가 그러는 건지, 하여튼 그, 그 바운더리 안에서 양자 중첩 현상이 일어났다가 그, 그게 지, 지속이 되다가 어느 순간에 양자 붕괴가 딱 되면은 그 의식이 활동하는 거랍니다. 현재까지 뭐, 어, 그렇대요. 그 이걸 밝힌 게 이제, 에, 미국에 있는 웰즐리 대학교라고, 저 뭐 못 들어봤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. <laughs> 웰즐리 대학. 이 웰즐리 대학 출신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? 누구였습니까?
모릅니다.
힐러리 클린턴이야. 힐러리 클린턴.
예.
힐러리 클린턴이 이 미국 북동부 매사추세츠 주에 있는 이 웰즐리 대학의 천구백육십오 년도 신입생이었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근데 왜 이 뭐 자칭 타칭 머리 좋다는 힐러리가 글로 갔느냐? 뭐 우리 생각, 요즘 생각 같으면은 뭐 예일이나 하버드, 컬럼비아, 뭐 펜실베이니아 뭐 이런 데 가면 될 건데 왜 글로 갔을까? 뭐 다트머스 뭐 이런 데도 있잖아요. 뭐 그런 데 가면 될 건데 칼텍도 있고, 어? 왜 그, 그리 갔을까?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, 그때 당시에는 그 아이비리그 대학 중에 한 군데만 빼놓고 여학생들을 안 받았대요.
음.
남학생들만 받았대. 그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힐러리가 입학할 때는 그 웰즐리 대학이 이 그 미국 북동부 지역인가 동부 지역인, 아, 북동부 지역이라 해야 되겠네요. 거기 여대들이 몰려 있는 상위권 여대 일곱 개 대학을 합쳐가지고 일컫는 Seven Sisters, Sisters 중에 일곱 자매들 중에 한 대학이었대요, 거기가.
음.
그리고 상위에 랭크돼 있대요, 그때 당시에도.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갔다. 뭐, 웰, 그때 당시에 퍼진 이야기로는 웰즐리 대학을 나온 여자들은 미국 상류층하고 결혼한다, 뭐 이런 이야기가 퍼져 있었답니다. 근데 뭐 힐러리도 일단 그렇게 됐죠, 그죠? 그렇게 됐는데 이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이 이제 그런 쪽으로 흘러가니까 웬만한 뭐 미국의 괜찮은 대학들은 여학생 입학을 허용을 안 했다고 해요. 그래서 그게 이제 풀린 게 몇 년부터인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그게 풀렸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입학생들부터는 하버드도 여자들이 들어가고 예일도 여자들이 들어가고 뭐 컬럼비아, 뭐 펜실베이니아, 다트머스 기타 등등 뭐 다 이제 들어갔답니다. 어쨌든 간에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이제 이 상위권 대학이었는데, 지금 이제 뭐 이 전 세계 랭킹 조사하는 그런 기관들이 있잖아요. 거기서 그중에 큐에스인가 하는 데서 내놓은 저거를 보니까, 자료를 보니까 이거 자기들이 조사한 천삼백 몇십 개 대학 중에 랭킹이 천이백 몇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하위권 랭킹이야. 그러면 과연 이런 데서 발표하는 이걸 믿어야 되느냐 라는 이런 의심이 생기는데, 이 웰즐리 이 대학교가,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자면은 여대죠, 여대, 여대. 이 웰즐리 여대가 미국 전 대학들 중에 물리학 실험실을 두 번째로 갖춘 학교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물리학 그쪽 방면에는 이거 아직까지 이 강력한 그런 헤게모니가 있는 거야. 예. 그러니까 이제 요런 어, 실험을 했겠죠. 예. 양자, 뭐, 양자 글자만 들어가면은 그 이론 물리학 분야잖아요. 그럼 예, 요즘은 이제 실험도 하고 하니까 일정 정도는 이제 실험 물리학도 겸하고 있죠. 그러니까 웰즐리 대학교에서 이런 그 양자와 관련된 실험을 했다. 그러면은 그냥 뭐 생 까버릴 수는 없다라는 거죠. 예. 그리고 또 요런 그 예측을 한 사람 중에 유명한 사람이 뭐냐면은 누구냐면은 영국의 수학자 중에 로저 펜로즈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이 뭐 한 십 년 전쯤인가 노벨 물리학상인가 수학상인가 노벨 물리학상 아마 받았을 겁니다. 근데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이 이 펜로즈한테 수학을 배웠거든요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인슈타인이 수학을 잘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수학의 젬병이었답니다. 수학을 잘 못했대요. 근데 물리적인 사고 요건 이제 굉장히 뛰어났는데 이걸 수학적으로 어떻게 뭐 이렇게 이 전개를 시키고 하는 요런 데는 이제 약했답니다.
자기 부인이 잘했다.
아, 그런 이야기도 있고. 그리고 이제 그, 어, 아인슈타인이 내놓은 방정식 이런 거 보면은 뭐 수학적으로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거를 이제 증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E equal 엠씨라든지 E equal 또 어, H 람다인가 해가지고 그 파장을 가지고 설명, 에너지를 설명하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공식들을 유도하는 데 있어서 어, 이, 이, 이 수학적인 그런 그, 어, 증명하는 과정, 그걸 하려면 이제 고등 수학을 배워야 한답니다. 근데 그때 아인슈타인이 이제 자기 친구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 친구가 소개해 준 사람이 이 로저 펜로즈였대요. 그리고 이 양반이 이제 그걸 아인슈타인한테 가르쳐 주면서 반대급부로, 야, 씨, 그러면 당신은 나한테 물리에 대해서, 이론 물리에 대해서 좀, 어, 가르쳐 주라. 이래서 서로 교환을 했답니다. 그 덕에 이제 로저 펜로즈 이 양반도 어, 이론 물리학에 대해서 이제 눈을 뜨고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거의 전문가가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
그래서 이 양반이 또 다른 어떤 한 명하고 공동으로 주장한 게 뭐냐 하면은 우리의 이 의식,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마음이죠. 초기 불교의 그, 어, 니가야 안에서도 마음을 의미하는 치따, 그 다음에 의식을 말하는 마나스, 또 이, 이, 이 식 부분의 비즈냐냐, 요게 혼동돼 있잖아요. 그죠? 막 이렇게, 이렇게 어디서 어디까지는 어 이게 치따고, 어디서 다음 어디서 어디까지는 어 비전하냐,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까지는 뭐 이 이 이 마나스, 뭐 이런 식이 없어요. 이런 게 없어. 이런 구별이 없어. 그냥 그냥 막 쓰고 있어. 그래서 이 분야에 제가 인정하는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뭐 막 쓰고 있대요. 막 쓰고 있고 지도 정확하게 그걸 구별을 해가지고 말을 못한 못 해준대요. 그걸. 네가 그럼 정확하게 구별해가지고 설명을 해봐라. 그러니까 못해. 자기도 못한대. 그 상황이 이런 상황이거든요, 현재. 근데 어찌됐든 간에 로저 펜로즈하고 또 다른 한 사람이 공동으로 우리의 의식은 이 양자적 요동 혹은 양자적 중첩, 양자적 붕괴, 이런 양자 현상과 관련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제시를 해놨는데, 이 웰즐리 대학에서 이번에 이 실험으로서 그걸 증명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뭐 좋다 이거죠. 좋다. 그러면은 네가 도입부에서 이야기한 왜 그러면 이런 것들이 불교의 그 무아를 증명을 하느냐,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어, 이야기를 해봐라 라고 하시면은, 일단은 저는 유식 삼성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님, 유식 삼성 뭡니까?
아, 모릅니다.
의타기성, 변계소집성, 원성실성, 그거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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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이 해심밀경을 보면은 이걸 딱 이렇게 제시를 해요. 제시를 하고 일정 정도 설명을 해. 그 변계소집성은 육식까지, 그 다음에 의타기성은 칠식, 그 다음에 원성질성은 팔식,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그 뒤에 뭐가 나오냐면 삼무자성이 나와. 이것들이 다 자성이 없다 이거야. 어. 근데 지금 이거 이 웰즐리 대학에서 증명한, 로저 펜로즈가 이론적으로 제시를 하고 웰즐리 대학에서 증명한 이런 게 맞다면은 우리 두뇌의 그 시냅스 안에 들어있는 미세소관에서 어떤 양자적인 그 현상이 이제 양자 중첩 상태가 붕괴되면서 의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거 우리, 우리 사람 죽으면 땡이야 그냥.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. 변계소집성이고 뭐 의타기성이고 원성기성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이해가 되십니까, 여러분님?
모릅니다요.
<laughs>
음, 제가 뭐 알겠습니까? 요- 요즘 과학이 워낙 그냥 똑똑해져 갖고 막, 뭐 과거에 막 불교도 다 뒤집고 그냥 모든 기존에 있는 모든 사상들을 다 뒤집어 갖고 그냥 음, 물질 물질로 갖고 그냥 양자라는 그런 음, 특별한 개념을 가져와 갖고 막, 막 그냥 풀어 제끼니까 그냥 지금 모든 종교도 그냥 전부 다 그냥 그러기 상태가 됐습니다.
음, 음. 그렇죠, 그죠.
어,
이게 종교가 없는 불필요한 시대가 열리고 있어.
양자 때문에. <laughs>
어, 이 과학의 발전 때문에.
에,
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사이언톨로지라는 거야. 일명 과학교. 그 사이언톨로지의 이인자가 누군지 아십니까? 톰 크루즈 되시겠습니다.
그러니까 그 양반이 앞으로 이제 교주가 되시겠네.
아, 예, 예. 일대, 지금 일대 교주가 활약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자리를 내놓든지 사망하게 되면은 톰 크루즈가 그 자리를 물려받을 거라고 합니다. 예. 근데 뭐 미국인가 유럽인가 거기서는 프랑스인가 이 사이비로 이거 딱 이거 공인해가지고 때려잡는데요, 이 신자들을. <laughs> 때려잡는데 미국은 뭐 안 그렇답니다. 뭐 사이언톨로지 이 신도가 제법 된대요. 뭐 공식적으로는 십만이고 이제 자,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이야기할 때는 뭐 몇백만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. 암튼, 암튼 이 과학을, 과학을 지금 무시할 수 없는 지경이 돼가고 있어요. 예. 발전 속도가 어마어마해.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나오고 있는 뭐 칠 년만 더 사세요, 혹은 팔 년만 더 사세요. 그러면 당신 이, 이 영원히 살 수 있어요. 안 죽고 살, 안, 안 죽을 수 있어요. 아, 이게 헛소리처럼은 안 들린다니까 지금 희한하게.
아휴, 참말로 막.
저는 저한테 이제 남은 수명이 한 이십 년 보고 있는데 요즘은 세월 잘 가잖아요. 그게 뭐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그냥 이십 년 휘딱 가고 뭐 빨빨이 한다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, 근데 칠, 팔 년 뒤가 되면은 과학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당신은 영원히 살게 해줄 수 있다 이러니까, 아 그래? 저 처음에 이걸 봤을 때는 뭐 개똥 그래 그래 뭐 사람 모으려면 구독자 모으려면 뭔 짓을 못해, 그래 그래 열심히 해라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어, 웰즐리 대학의 그거 발표를 보니까 생각이 싹 바뀐 거야. 아니 세상에 씨 불교의 무아사상을 양자역학적으로 이걸 어, 증명을 해올 줄은 이거, 이거 생각이나 했겠습니까? 예?
양자 세상이다, 양자 세상.
예. 그래서 이 또 무아 분야에 있어서 전문적인 견해를 가지고 계신 우리 <laughs> 바람의 금갱님, 이거 너무 과학 미워하지 마세요. 이거 과학도 이 불교를 지금 밀어주고 있다. 저는 뭐 그렇게 일단 음, 판단하고 있습니다. 조연 에피셜. 그래서 너무 이, 이 도외시하거나 등한시하지 말고 우리가 요 이 양자역학, 예, 요 분야도 좀 이렇게 예, 공부를 해서 그 지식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. 곧 이제 일선에서 포교를 하, 한, 한다, 불교 포교를 한다, 뭐 이런 기독식으로 말하자면 포교사, 뭐 그거는 이제 전도사죠. 그건 불교 포교사라고 하는데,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나타난다면은 이 양자역학에 대해서 이 전문가의 버금가는 그런 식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이거 공부를 많이 해야 돼, 이런 분야도. 그래야 서로 대화가 된다니까. 이제 한, 한 오, 육 년 지나버리면은 금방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게 일반화 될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뭐 다 아는 거야. 장삼이사 다 알게 되는 거야. 누구든지 알게 되는 거야. 근데 우리 불교 공부하는 사람만 그거를 몰라서 어, 젊은 사람들한테 뭘 이거 포교가 되겠습니까? 그게 안 되지. 그래서 여기서 생각나는 게 누구냐? 성철 스님, 성철 스님. 야, 이 양반이 역시 어, 선견지명이 있는 분이었구나. 자기가 그, 어, 이 한소식을 하고 난 다음에 성전암에 철조망을 두르고 어, 온갖 서적을 다 가져오라 해가지고 거의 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그 어, 세속 지식, 소위 말하는 뭐 외전, 외전이라 합니까? 뭐 그, 그걸 스폰지가 물 빨아들이듯이 쫙 빨아들였다는 게 그게 이해가 되더라니까. 몸으로서 이제 이해가 돼. 그전에는 제가 의도적으로 아이고 그래 뭐 이해를 하려고 이렇게 저거를 했는데, 와 이거 이번에 양자 어, 역학 관련해 가지고 최신 뉴스 따끈따끈한 이걸 접하고 나니까 딱 와 그래 맞다. 성철 스님이 다 어, 이 혜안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그렇게 어, 십 년 가까운 시간을 투자를 해서 그걸 하셨구나. 근데 그 외에 대부분의 스님들 그거 안 하셨거든. 선사 스님들, 동시대 스님들도, 어, 유명한 선사님들도 그거 안 하셨다고. 근데 이, 이분은 이제 그걸 십 년 가까운 세월을 투자를 해가지고 하셨는데, 뭐 그냥 일반적인 그 선불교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또라이 짓을 하신 것이, 예, 또라이지 또라이. 근데 지금 제가 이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모두 이제 이 불교 공부하는 불자들이라고 하면은 양자역학에 대해서 성철 스님이 하셨듯이 육 개월, 일 년 시간을 잡고 들이다 파야 돼 이제.
예. 기본적인 그런 그 그런 데 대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 돼. 그래야 이게 일반화되었을 때, 양자역학적인 사고가 일반화되었을 때 이 사람들하고 특히 젊은 층들하고 이제 소통이 가능한 거야. 이 불교는 지금 젊은 층을 잡아야 돼. 예, 이십, 삼십 대 이 포커싱을 그쪽에 맞춰서 집중적으로 마이닝, 그러니까 발굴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예. 막 그냥 거기는 어, 이 보시도 못하고 돈 없으니까 당연히 보시 못하겠지. 뭐 직장 없고 이런 사람들은 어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왜 자원을 투입을 해야 되느냐, 아웃풋이 없는데 끊임없이 들어가는데, 요런 마인드를 가지면은 문 닫는 거야. 예, 불교는 뭐 십 년, 이십 년 사이에 셔터들 다 내려야 돼. 그냥 이게 나이 많은 보살님들 뭐 절에 가시는 이것도 거의 끝나가고 있다니까 이제. 그게 자꾸 이거 하시려면 안 되고, 요 좀 이따가 만암스님인가 이거 소개될 건데, 그 만암스님이 하신 방법이 있어요. 그걸 지금 우리 불교가 포교를 하려면 그 방법을 동원을 해야 돼. 그건 이제 만암스님 편에서 다시 한번 제가 <laughs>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예, 이, 이 양자역학 대단합니다. 제가 전에 말씀드린 그 과학적 불교가 아니라 불교적 과학, 예, 요게 이제 머지않아 이 증명이 되고 또 이런 용어가 만들어지지 않을까. 예, 저는 이렇게 음, 듣는 분들이 저, 저 인간 또 저거 오버하네 하시겠지만은 뭐 터무니없는 예측도 한번 해봅니다. 예, 이상으로 뭐 불교의 자아를, 아, 불교의 무아를 증명해오는 양자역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